인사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아미 정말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음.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짧게 한마디씩 해주실래요?
혼자 하세요? 권사님 되셔서.
헤라님. 음.
<laughs>
네, 네. 저는 시월을 맞아서 뭐 나무 변화 보면서 즐겁게 산책하고 책도 보고 어, 재밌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 예.
네,
그럼 레아님은요?
저도 뭐 코로나 끝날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감기만 들어서 그냥 골골대고 있었어요.
네. 어, 얼굴이 좀 헬스케지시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약간 청순한 느낌도 있고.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 주제를 뭘로 잡았냐면, 감정에 충실하자라는 주제로 잡았는데요. 사실 저희가 지금 아미 활동을 하면서 또 하고 있는 게 있죠. 뭐죠? 헤라님, 저희 도서 커뮤니티?
아, 독, 네, 독서 동아리?
아, 독서 동아리? 예.
네,
저희가 도서관에서 지원을 받아서 책을 네 권씩, 예, 받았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중에 책 한 권이 저희 파울로 코엘료의 책이었는데, 이름이 생각이 지금 잘, 아, 샤이닝 모먼트였나요?
샤이닝 모먼트.
음.
그게 무슨 뜻이죠? <laughs> 영어로 하시니까.
빛, 빛나는 순간에
빛나는 순간?
아,
음,
음,
그런, 그런
네,
빛나는
책에서, 책이 어떤 식으로 꾸며져 있냐면 잠언식으로 꾸며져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것이 뭐였냐면, 감정에 충실하라라는 거였어요.
음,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 음, 감정에 충실하라라는 그 주제를 바탕으로 지금 여러분의 감정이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네, 네.
우선 헤라님부터 요즘 어, 어떤 감정이 지배적이신지 궁금해요.
어, 저를 좀, 저는 이렇게 새벽 시간은 어떻게 편안하고 충만하고, 네, 좀 그런 기분이 좀 많고요. 근데 낮에 이제 남편이랑 같이 있으면서 이제 잔소리가 시작되면 갑자기 답답함이 몰려오면서, <laughs> 네, 그런 게 조금 있긴 한데, 어, 전반적으로 그냥 편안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음, 뭘 좀 가져오신 것 같은데 그건 뭔가요?
네. 네. 아, 이거는 우리가 감정에 보통 희노애락이 있는데 우리 감정을 제대로 이렇게 언어로 표현하면 그 감정이 좀 더 정확해지는데 그 감정이 잘 표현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이거는 제가 상담 공부할 때 그 감정을 한 건데 이제 우리가 뭐 희노애락이라고 하듯이 화가 난다든지 아니면 내 안에서 어떤 공허함을 느낀다든지 슬픔을 느낀다든지 어떤 놀라움, 뭐 수치, 뭐 분노, 혐오, 뭐 의아, 의아함 이런 것들을 지금 이렇게 자세하게 예, 세분화해서 예, 감정을 나타내 놓은 거예요.
음. 좀 더 세분화해 놓은 거군요. 어, 네.
네.
그 중에서 하나를 꼽자면 지금 현재 감정이 어떤지 좀,
아, 여기서 저는 제 감정을 꼽자고 하면 어, 음, 만족스럽다? 저는 이 마음을 그냥 감사함과 만족함.
어, 네.
그러니까 지금 내 삶에 대해서 어, 어느 정도 막 일에서 십까지라고 했을 때 저는 그래도 항상 한 구 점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나름대로 어, 만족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내는 그런 즐거운 락, 예, 그런 마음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전반적인 감정과 동시에 지금 현재도 그렇단 말씀이시죠?
네. 예, 지금 이렇게 같이 아미와 함께 있으니까 거의 뭐 백 퍼센트죠.
아미와 함께 있으니까. <laughs> 네. 아, 레아님은 어떠신가요?
<laughs> 네.
현재 어떤 감정이 제일 본인의 감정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저는 어, 긍정적으로 살아야 되긴 하는데 코로나 블루라고 하잖아요.
네. 음,
그래서 대체적으로 좀 답답하고 어, 여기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는데 개 같은 느낌도 있네요.
음. 음, 네. 아, <laughs> 네.
때때로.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최대한, 최대한 긍정적으로 뭔가를 하고 보려고 하지만 지금 마스크도 껴야 되고 너무 답답하고 누구 만나려고 해도 뭐가 걸리고 뭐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좀 저는 블루가 맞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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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한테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사실 내 감정 그대로 사는 게 제일 좋죠. 하지만 뭐 사회생활을 한다든지 아니면 부부 관계를 한다든지 이럴 때 내 감정 그대로를 드러내며 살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자기 감정을 속여야만 할 때가 올 텐데 어떨 때 자기 감정을 속이게 되는지 그런 거를 좀 예를 들어 보실 수 있을까요?
음, 저는 솔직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네. 음,
그래도 제가 이렇게 거, 뭐, 세상 풍파를 다 겪고 <laughs> 살지 않아서 어지간하면 뭐 이렇게 감정이 통용되는 관계에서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어떤 매너나 에티켓이라는 이름 하에 누군가의 공격을 받고 또 누군가 때문에 제가 손해를 보는 일이 생길 수밖에 없더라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더 위니까 또는 내가 더 아래니까 아니면 그래 내가 더 착하니까 참자 등의 생각을 하면서 그래 내가 참아야 이 일이 끝나지 진행이 되겠구나 이런 뭐 대의를 위한다던가 그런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이제 겉으로 미소를 지으면서 이제 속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개 같은 X 같은 <laughs> 느낌을 이제 가지면서도 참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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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네. <laughs>
표현하지 못하고.
겉과 속이 다르면 굉장히 표리부동 막 좀 답답해지고 그러면서 울화병도 <laughs> 생기고 이러는 거잖아요.
음,
근데 사실 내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는 것도 좋은데
맞습니다.
음,
요새 분노 조절 장애라고 해서 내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네.
헤라님은 어떨 때 주로 내 감정을 속이는 것 같은가요?
음, 어, 저 같은 경우도 음, 아버지가 좀 무서웠어요.
음.
그래서 아버지의 눈치를 좀 많이 보았던 것 같고, 어, 결혼하고 나서 또 남편이 약간 분노 조절 장애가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아니, 지금도 가끔 있죠.
지금은 괜찮으신 거죠? <laughs>
<laughs> 감정적인 거는 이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마치 롤러코스터 타는 것처럼 이런 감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게 맞추는 게 어떨 때는 좀 힘들기도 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뭐 여전히 가끔씩은 힘들긴 한데 그 힘든 감정을 빨리 이렇게 되돌리는 게 이제 계속 제가 해왔던 훈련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 그러면 빨리, 아, 그냥 밖으로 나가서 이제 거닐면서 감정을 빨리 회복하려고 하고, 이제 특히 감정이라는 거는 생각에서 이렇게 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렇죠.
생각이 먼저란 말씀이시죠?
네.
감정 전에.
지정의라고 얘기하듯이 생각이 먼저 어떤 판단을 하게 되고 저 사람이 저렇게 하면 기분이 확 나빠지면서 이제 생각이 움직이면서 감정도 따라가는 것 같아요.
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그 감정 조절을 하기 위해서라도 생각을 될 수 있으면은 긍정적으로 해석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어, 감정을 갖다가 옛날에는 많이 이렇게 눌렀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상담 공부를 하면서 그 누르는 게 일종의 수동형 공격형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아, 이제 표정을 좀 어둡게 하고 있거나 말은 안 하지만 그것이 이제 상대편에게 공격적으로 보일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을 요즘은 나화법으로 어, 그렇게 했을 때 기분이 나쁘다라고 될 수 있으면 이야기하려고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공격적으로. 음. 아, 표현을 하려고. 음.
네.
대신 감정적으로 막 하는 게 아니라 이성적으로 얘기를 하면, 예, 그렇게 하는 게 감정에 충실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성적으로 얘기를 하고, 예, 그렇죠. 네, 네, 네.
레아님의 경우에는 또 회사 생활도 오래 하셨었으니까 내 감정을 속여야 될 때가 많을 것 같은데 그럴 때 어떻게 대처했는지가 좀 궁금해요.
네. 사실, 음, 시시각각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이 사람이 가면 다른 사람이 와서 <laughs> 나의 감정을
어,
음,
건들고 다 아마 동의하실 것 같아요.
네,
근데 넓게 일단 생각하려고 했어요. 저 사람이 나에게 악의를 가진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이해가 부족할 수도 있고 또는 아, 알지만 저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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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역지사지라던가 제가 많이 마음의 수련을 해야겠구나라는 거를 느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남에 대한 배려가 없는 경우가 있으신 거예요.
음, 음,
제 기준에서.
네,
그분은 뭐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음,
그럴 때는 정말 헤라님 말씀처럼 정확히 포인트를 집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당신이
음,
음, 음,
이러이러해서 지금 잘못하고 있다고. 그냥 처음에는 저도 제가 대부분은 어린 축에 속했기 때문에 윗분들 대할 때 그냥 네네 이러고 말았더니 이제 고작인 줄 알더라고요, 나중에는.
음,
<laughs> 그래서 아, 이건 아닌데 그래도 내가 많이 참고 해드린 건데 일을 막 이렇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이건 서로를 위해 좋지 않겠다.
음, 음.
어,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아, 좀 젊기도 하고 그래서 마사지를 좀 많이 받았어요.
어, 감정이 오를 때 그걸 분출하는 수단으로.
네. 네, 그런 날은 예약을 해서 네.
음.
그래서 남이 저는 만져주는 게 좋더라고요.
어.
<laughs> 그래서 싫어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렇게 종류별로 받으면서 좀 스트레스를 풀었던 기억이 나요.
음. 그 마사지를 받으면 내가 되게 굉장히 뭔가 이렇게 케어받고 있다는 느낌도
음,
그렇죠.
들고, 그쵸?
예, 누군가 나를 위로해주고 <laughs> 돈은 좀 많이 나가더라고요.
네, 맞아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두 분의 말씀을 종합해 보니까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되 만약에 감정을 소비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그 감정을 뭐 이렇게 분노처럼 직설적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이성적으로 잘 감정을 설명하는, 생각을 해서 설명하는 게 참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감정에 충실하자는 이야기를 했는데 헤라님 마지막으로 뭐 덧붙일 일이, 말이 있으면 좀 해주시죠.
어, 우리가 살다 보면 어, <clears throat> 분노가 일어날 때가 참 많이 있잖아요. 그냥 아이들을 기르다가 아이들이 말을 안 듣는다든지 또 뭐 자기 마음에 안 들었을 경우 화를 내는 경우가 많은데 그 화를 내기 전에 한 번쯤은 내 마음을 다 스탑 시켜서 심호흡을 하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서 말을 하는 연습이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 결국은 우리가 상처를 많이 받는 경우가 분노를 많이 하는 사람 옆에 있는 사람들이 상처를 많이 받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감정, 분노를 이렇게 잘 조절할 줄 아는 게 결국은 서로 살아가는 사람들 사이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데 굉장히 기본 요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분노 조절을 잘하고 또 그리고 내 감정을 잘 다스릴 줄 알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잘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면 내 감정을 좀 더 행복하고 충만하고 어, 기분 좋은 감정으로 살 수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레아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저는 음, 솔직하게 살되 참지는 말고 정확하게 얘기하자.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음.
행복하게 살도록 노력해요.
<laughs> 너무 귀엽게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
음,
예, 맞는 것 같아요. 감정에 충실하라고 해서 내가 가진 나쁜 감정까지 무조건 다 노출하고 분출하는 게 감정에 충실한 게 아닌 것 같고요.
음, 네.
네, 본인의 감정이 본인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본인의 감정은 본인의 것이지 본인과 자신의 감정이 일치하는 건 아니라는 거를 깨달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럼 이것으로 마칠까요?
네.
네.
다음에 봬요.
안녕.
안녕.